이천십구 년 십일월 모의고사 이십육 번. 어, 조지 불 was born in London, England in 팔십오. 태어나는 건 항상 과거 수동태고 큰 연도는 in이라는 거 알지? 조 어, 불은 was 뭐였냐 하면은 칠십구 번에 보게 되면은 음, forced 강요받았다. F O R C E D. 만약에 철자가 금방 안 떠오르면 여기를 보면 된다 이거야. Forced 칠십구 번 그 숫자랑 여기를 보면 돼. 강요를 받았어. To 뭐뭐 하도록, leave 떠나도록. 어 학교를 떠난대. At the age of 나이에 열여섯 살의 나이에 after his father's business 아버지 사업이 뭐 망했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collapsed가 돼. 철자는 여기 나와 있어. C O L L A P S E D collapsed. 아버지 사업이 망한 이후에 아, 강요를 받았지, 수동태. 아, 안 됐네. He taught himself 자기 자신이라는 그게 재귀 대명사가 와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표시를 잘 해놔야 채점할 때 할 수가 있어. 자기 자신에게 가르쳤어, 수학을. 사형식이지. 그 다음에 자연, philosophy 철학을 and various languages 다양한 언어들을. He began to produce 그는 만들기 시작했어. 뭐를 만들었을까 하면 오리지널을 만들었어.
오리지널.
Original mathematical research. 오리지널 수학적인 연구를 만들었어. 독창적인이지, 이때는. 독창적인 수학적인 연구를 만들었어. 그리고 이 began이 과거니까 여기도 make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게. 바로 make 하면 안 돼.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로 해줘야 돼. 어떻게 알아? 이 접속사 보고 맞춰주는 거야. 그리고 만들었어. 중요한 뭐를 만들었냐면 contributions 공헌을 만들었어. Contributions 공헌을 만들어서 어디 어디에 to areas 범위들의, 지역이니까 범위들의, 수학이라는 범위들의. 오, 혼자서 그 자기가 자기가 가지고 이론을 만들어냈어. For this 이러한 뭐 때문에 contributions 똑같아. 이러한 공헌 때문에, 공헌에 대하여 천구백팔십사 년에 he was 그는 상 받았다 이렇게 되겠네. 이거는 awarded 상 받았어. 뭐 gold medal을 for mathematics 수학 때문에 by the 뭐로부터 Royal Society Royal Society Society에서 에 의해 상을 받았다. 수동태니까 뭐 당연히 by가 와야 되겠지. 그 다음에 불이라는 사람은 was deeply 깊이 어떻게 됐냐, 나중에 interested 관심이 있었다. rested ed. 나중에 불은 깊이 관심이 있었어. 어디에? In expressing 표현하는 데 관심이 있었어. Expressing. 그럼 뭘 표현하느냐?
어, The workings of human mind. 아, 인간 마음의 작동을 표현하는 데 관심이 있었어. In 뭐뭐로, symbolic form, 상징적인 형태로. And his two books, 그리고 그의 두 개의 책 on this, 이러한 주제, subject, 주제에 관한 두 개의 책. 뭐냐? 그 책이 The Mathematical Analysis of Logic. 어, 음, 논리, 뒤에서부터 하는 거야, 이런 건. 논리의 수학적 분석과 on investigation, 조사 of the law, 법칙에 of thought, 통한 이 thought네, thought of thought, law of thought. 이 thought가 뭐야? thought 이 사고도 아니고 thought, thought구나. think, thought, thought 할 때 thought야. 명사. 그래서 생각의 법칙에 관한 조사라는 그 두 책이 form, 형성한다. 이게 동사야, 이제. 주어가 여태까지 길었던 거고 이거 형성한다. The basis of today's computer science. 컴퓨터 과학의 기본을 형성한대. 이 사람이 써놓은 게. 천팔백사십구 년에 he was, 그는 뭐 했냐? Appointed, 임명이 수동태. 받, 임명을 받았어. 임명이 되었어. 뭘로? The first professor, 첫 번째 교수로 수학에서 at Queen's College, 여왕대학교에서 in 코크에 있는, 코크 아일랜드에 있는. 그리고 그는 taught, 과거가 돼야지 당연히. 가르쳤어. 왜냐면 여기 he was가 과거이기 때문에 가르쳤어. 뭐를 가르쳤냐? 거기서 until his, 죽을 때까지 가르쳤다. 죽을 때까지. 그 다음에 이십구 번. Non-verbal, 비언어적인 소통은 is not, 뭐가 아니다. 팔십구에 substitute, substitute, 대체물이 아니다. 비언어적인 소통은 substitute, 대체물이 아니다. substitute, 대체물이 아니다. T가 세 개야. For, 뭐를 위한 대체물이야? 언어적인이겠지 뭐, verbal이겠지 뭐. Verbal 맞겠지? 언어적 소통을 위한 대체물이 아니야. Rather, 오히려 it should, 그 비언어적인 수, 소통은 오히려 뭐 해야 돼? Function, 기능해야 돼. 기- 비언어적인 소통이 오히려 function, 기능해야 돼. 지금 어디냐 하면은 이게 칠십일 번, 구십일 번.
구십일 번 아니에요?
Function, 기능해야 된다. As 뭐로서?
As a supplemented, 풍부함으로써 기능을 해야 된다. 풍부함으로써. 풍부 supplemented니까 어 풍부함과 어 공급, 공급이지. 공급, 공급으로서 기능을 해야 된다. supply supplemented가 공급이야. supply가 공급하다니까. supplement 공 공급으로서 기능해야 된다. serving 제공하면서, serving이 돼야지. 제공하면서 뭘 제공하냐?
Enhance.
구십삼 번에 enhance네.
Enhance.
enhance 강화네, 강화. 강화시키기 위해 제공하면서 뭐를 강화시켜? Richness of the content, 내용의 풍부함을 강화시킨다. 내용의 풍부함을 강화. of message에 that 관계대명사지. that 메시지를 꾸미겠지. Is being passed, be being pp 전해지고 있는이니까 be being 피피가 돼야 돼. Is being passed across 가로질러서 전해지고 있는 메시지의 내용의 풍부함을 enriching 강화시키기 to 위해 serving 제공하면서 supplemented 공급으로서 function 역할해야 된다. 그 다음에 non-verbal communication은 비언어 소통은 can be useful 유용할 수 있어. In situation 상황에서 where 그런데 이걸 뭘로 분석하느냐? 이제 뒤에를 보면 돼. Speaking may be impossible. 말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 상황에. 어 그럼 이거 관계 부사야. where that으로 바꿨을 수도 있지. 그 상황에 또는 불가능하거나 또는 어떻게 되냐? Uncomfortable 적당하지 않다. 그지? 뭐 이제 둘이서 미팅을 나갔다거나 뭐 이렇게 있는데 앞에 대학교에 가면 이제 상대 여자들이 무슨 과에 있어서 나왔어요. 이렇게 있는데 거기서 말로 "야, 너 방구 꼈냐?" 이거 얘기하기가 뭐하잖아. 그럼 상대편 여자애들이 얼마나 황당하겠어. 이 새끼네 미팅 나와서 방구 낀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비언어적으로 하는 거지. <laughs> 사인으로 한다 이런 얘기. 어, 그랬어. Imagine 상상해 봐라. You are in a 네가 어디에 있다고? Uncomfortable이야 똑같이. 아니 아니. 아까가 어 적당하지 않은 inappropriate고 in이 반대말이야. 적당하지 않은이 되고 이거는 uncomfortable 편안하지 않다는 얘기지. 편안하지 않은 포지션에 있다고 상상을 해봐라. While talking 말하는 동안. 이 while이 you are가 생략됐어, while 뒤에. 그래서 여기 ing가 나와야 되는 거야. You are가 생략됐기 때문에 I, you are 대신 ing가 나와야 돼. Talking to individual 어떤 개인에게 말하고 있는 동안에. Non-verbal communication이라는 것은 will help you. 이 help가 준사역이기 때문에 여기 to도 되고 원형도 된다는 거예요. 다만 이 getting, getting은 안 된다는 거지 ing는.
어, 네가 얻는 것을 도와줄 거야. 메시지를 across 가로질러서 to him 그에게 help you get 너가 메시지를 얻는 걸 좋아해. across to him. 그 이때는 to get이 어, 얻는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되게 한다. 즉 to니까 가게 한다라는 거야. 메시지가 help you get the message. 메시지를 보내는 거를 가능하게 해. 왜냐하면 across 가로질러서 to가 있기 때문에, 그에게가 있기 때문에 그에게 가능한 or her 또는 그녀에게 또는 to give you 너에게 줄 수 있어. 너에게 주는 거를 도와줘. 비언어 소통이. 그 여긴 to가 와야지. 너에게 sometime 시간을 약간 줘. sometime off 그, 그 끄도록 줘. The conversation 대화의 시간을 끄도록 할 수가 있어. 어, to be 뭐 하기 위해서?
Comfortable.
편안해지기 위해서. Comfortable again 다시 편안해지기 위해서. 그 다음에 another 또 다른 advantage 이익. 어, non-verbal communication의 이익은 이제 is that 뭐뭐야 that 접속사 뭐야 it 그것이 제공한다는 거야. it이 이제 비언어 소통이야. 너에게 기회를 제공한다는 거야. 기회는 기회인데 표현할 기회, 그러니까 형용사적 용법. 감정을 표현할 기회를 준다는 거야. 감정과 또 뭘 표현하냐 하면 attitudes, 태도들을 표현한다.
Attitude.
attitudes. 감정들과 태도들을 properly 부사가 돼야 돼. 적당하게 표현하도록 도와준다는 거야. Without the aid of nonverbal communication이 도움이 없으면 there are several 뭐가 있어? 여, 여러 개의 뭐가 있냐 하면 aspects 측면들이 있어. aspects. 비언어 소통에 도움이 없다면 there are 몇 개의 측면들이 있어. 뭐의 측면? Your nature 너의 본성과 어, 본성과 백 번 personality 성격, 본성과 성격.
Personality.
너의 본성과 성격의 측면이 있어요. 있어. That 관계대명사야. 뭐뭐 하는. 그러니까 which를 쓸 수가 있어. 근데 선행사가 없어야 what을 쓰는데 선행사 있으니까 what을 쓸 수가 없어. Will not 뭐뭐 하지 않을 본성과 성격. Will not be a 백일 번에
Adapt.
adequately 적당하게 적당하게 표현되지 않을 성격과 본성의 측면이 있어.
뭔 뜻이에요, 이게?
즉 비언어가 있어야 잘 표현되고 비언어가 없으면 잘 표현되지 못하는 면이 있다. 이런 얘기. 수동태니까 여기 be 어 expressed가 돼야지. Be expressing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So 그래서 다시 말하면 it does not 그것은 대체물이 아니다. 이런 얘기일 텐데, 그치? Substitute가 되지. Substitute verbal communication 대체 언어 통신, 대체 언어, 대체 말하는 언어가 아니다. But rather 오히려 단지 이것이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complements, complements it 그것을 complements는 대체하는 게 아니고 complements는 오히려 보충한다라는 얘기지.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충한다. 그 다음에 삼십 번.
쌤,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삼십 번까지만 딱 할까? 아니면 여기까지 하고 내일 할까?
어, 삼십 분까지 해요.
그래. 삼십 번까지 하면 intellectual humility 이게 겸손이야. humility가 지식적인 겸손함은 is a 뭐냐? 음,
Admitting?
admitting 인정하는 것이다. 지식적인 겸손함은 인정하는 것이야. 뭐라고? That이 생략됐겠네. You are human. 너가 사람이라고. There are limits. 한계들이 있다고. To the knowledge. 이때 명사니까 to는 에야. 지식의 한계들이 있다고. 마침표 없이 you have 왔으니까 목적격 that이 생략된 거야. 너가 가진 지식들의 limits. 한계들이 있다는 거를 의미한다. It involves. 그것은 관계돼. 뭐랑 관계돼?
네,
Recognizing. 깨달음과 관계돼. That you possess. 네가 소유하고 있어. 뭐를? Cognitive. 인식적인 그리고 personal 개인적인 bias 편견들. 네가 소유하고 있어. 뭐를? 인식적인 그리고 개인적인 편견들을 소유하고 있다라는 깨달음하고 관계돼. 그러면 이때의 that도 바로 동격이야. 왜냐? 뒷문장이 완벽하잖아. 네가 possess 소유한다. 뭐를? 인식적이고 개인적인 편견을. 이렇게 하니까 뒷문장이 완벽하면 동격이라서 which를 쓸 수가 없는 거야. 관계대명사래야 which로 바꿔 쓸 수가 있지. And that 여기 앞에 that이 있었으니까 여기도 that이 있어야 돼. 그리고 또 that 이하에 대한 깨달음을 포함해. 너의 brain은 뇌는 tend to see 보는 경향이 있어. 사물들을 in such a way 어떤 방식으로 that your 방식인데 여기 또 이 that은 뭐냐? Your opinion 너의 의견과 viewpoint 시각이 are favored 선호된다 above others 다른 사람들 위로 다른 사람들 위로 선호된다 라는 어, 방식. 그러니까 얘도 동격이야, 동격. Which를 쓰면 안 돼. 이게 무슨 얘기야? 너의 의견과 관점이 선호를 받는다. 수동태니까 여기 ed니까 선호를 받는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위로 선호를 받으니까 네 말이 최고란 얘기야?
네 말이 최고다 라고 너의 뇌가 자꾸 생각한다는, 내 말이 최고다라고 내 뇌가 생각한다는 거지. 그게 깨달음을 포함한다는 거예요. 겸손이라는 게, 아, 나는 내가 내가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구나를 깨달으면 그게 겸손하다는 얘기네. It is being willing to work. 그것은 be willing to가 기꺼이 뭐뭐 하다인데 being이 있으니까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하는 중이다가 되지. Be it is being willing to work. 기꺼이 작동하려고 하고 있는 중이다. To 뭐에? 백칠 번에 overcome 극복하기 위해서. 극복하기 위해서 기꺼이 작동하려고 하는 중이다. Those 그러한 뭐를 bias 편견을, 그러한 편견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것 이것은 적극적으로 어, 작, 어, 기꺼이 작동하려고 하고 있는 중이다. In order to가 뭐뭐 하기 위해서야. In order to. In order는 생략해도 돼. So as를 바꿔 써도 되고 so as to도 되고. In order to be 더 뭐뭐 하기 위해서, 더 뭐뭐 되기 위해서, 객관적이 되기 위해서, objective 객관적이 되기 위해서.
Object.
그리고 to 여기 여기도 원형이 와야 돼. 앞에도 to가 없었 저 있었기 때문에 be가 있었기 때문에 to make가 아니라 만들기 위해서. 뭘 만들어? Informed decision 정보가 가해진 결정. 정보가 가해진 결정이라니까 얘가 같은 말이 바로 편견이야. 아니 아니다 아니야. 정보가 가해진 결정을 만든다니까 얘가 근거 없는 결정이 아니라 좋은 결정이지. 정보가 갖춰진 결정이니까. 그래서 informed가 돼야 돼. 그다음에 마지막 줄. People 사람들인데 관계대명사 뻔하니까 냅두고 여기 복수니까 당연히 displays가 되면 안 되는 거지. 보여주는 사람들, 지식적인 겸손을 보여주는 사람들. 이제 동사가 오는 건 당연한 거야. 여기 그것은 아, 그러니까 이 여기도 당연히 is가 되면 안 되겠지. 지식적인 겸손을 보여주는 사람들은 여기 표시를 잘해야 나중에 채점할 때 채점을 할 수가 있어. 안 그러면 채점하는데 또 시간이 다 가게 되지. Are more likely to be. 더 좋은 경향이 있다는 거지. Are more likely to be. 백십 번에는 receptive, 수용적이다. Receptive, 수용적이야. More likely to be receptive, 수용적이다. To learning, 배우는데. 이때 뭐뭐 하는 데에이기 때문에 여기 동명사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동명 전치사 다음엔 동명사니까 배우는데 from others 다른 사람들한테 관계대명사. 여기도 things가 되면 당연히 안 되겠지. others니까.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differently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differently 다르게 생각하겠지. 어떻게 they do 그들이 하는 것과 다르게. they are로 썼으면 안 되겠지. 그들이 하는 것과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그게 지금 하고 있는 게 답지가 돼. 요걸 그대로 시험 볼 때. 이 밑에 걸 이걸 찾아서 시험 봐도 너무 늦게 채점이 돼. 지금 만드는 게 답지가 돼야 돼요. They tend to be 그들은 또 경향이 있어. Be liked.
사랑을 받네. ed니까. 그들은 사랑을 받는 경향이 있고 또 뭐 하는 경향이 있냐?
Respected.
존경을 받는 경향이 있다. ed니까. 옆에 be가 있고 by other, 다른 사람에 의해서. 왜냐하면 그들이 만들기 때문에. It clear, 이건 이제 가목적어고 이게 진목적어야. 이런 거는 뭐 which로 바꿔 쓰면 안 되는 거지. which나 what으로 바꿔 쓰면 안 돼. 그들이 that 이하의 내용, 진목적어를 분명하게 만들기 때문에 뭐 그들은 어떻다, value 평가한다, 높이 평가한다.
Value.
What other people bring, 다른 사람들이 bring to the table, 책상 위로 가져오는 것을. 그러니까 여긴 것이니까 꼭 what을 써야 돼. 선행사가 없는데 그 것으로 해석되면 무조건 what이지. that이나 which는 안 되지. 그 다음에 뭐는 intellectually 지적으로 intellectually humble 겸손한 사람들은, 이때는 부사 형용사가 와야 되네.
Humble.
맨 뒤에 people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부사 형용사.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want to learn 배우고 싶다. more 더 많이. and 여기도 are가 돼야지 당연히 여기도. 왜냐면 is가 되면 안 되지. 앞에 그거니까. 그리고 are open 열려 있다. 겸손하니까. 요것도 뭐뭐 에니까 finding이 돼야 돼. 찾는데 정보를 from a variety of source 다양한 소스로부터. They are not interested. 그들은 관심이 있지 않아. In trying to appear 나타내는데, 뭐, 나타나는데 to be가 아니야 이거는. Be appeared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동사에서 수동태 없다고 항상 얘기를 하는 부분이지. 그들은 나타나는 데에 노력하지 관, 나타나는데 노력하는데 관심 있지 않아. 여긴 ed, 여기 전치사니까 뭐 하는데 또는 feel, 여기도 feeling이 되면 안 되지. 그냥 appear니까. 그리고 느끼는데 관심이 있지 않아. 우월성이겠네. 다른 사람에 비해서 우월성을.
Superior.
superior. 맞네. superior. 우월성을 느끼는데 관심이 있진 않다. 이래서 오늘 아주 세 개를 굉장히 잘 완성을 했다. 이거요.